오늘은 자랑스러운 우리 한국인 한국 피아노 교육을 위해서 30년간 연구와 지도를 해오신 귀한 박사님 모셨는데요. 소나티네의 비밀을 전하는 송지혜 박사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정말 이렇게 미 주류 사회에 귀한 일을 해오시고 또 이렇게 귀한 교육을 위해서 이렇게 전달하시면서 여러 가지로 연구하시고 또 소개해 주신 여러 부분에 대해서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요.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laughs> 이렇게 나오셨는데요.
<laughs> 네네.
언제부터 이렇게 교육을 하시게 되셨습니까?
뭐, 피아노를 원래는 이제 쳤지요.
네, 네.
연구라기보다는. 예, 그랬는데 이제, 여기서 제가, 한국에서 대학 졸업하고 여기서 UCLA 공부를 예전에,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 얘기죠.
네, 네.
했었을 때, 이제 대학원까지 졸업하고 나서 이제 아이를 낳으면서 제가 칼스테이트 풀러턴이라는 학교를 다녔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그때 제가 처음으로 피아노 교수법, 그러니까 pedagogy라고 하는데 처음 접하게 됐는데 저한테는 굉장한 신세계가 열렸던 거였죠.
아, 네.
왜냐하면 피아노 레슨이라는 거는 그저 집에서 우리 선생님이 나 가르쳐준 대로 그거 기억하면서 가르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가르치는 방법도 배울 수 있다?
네.
이건 저한테는 굉장히 궁금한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소나티네 하면 우리가 어릴 때 피아노 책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네, 애들이 뭐 소나티네 제일 좋아하는 곡 중에 하나죠.
<laughs> 네네.
오래됐더라도.
네, 그 소나티네의 비밀, 좀 무엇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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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게 피아노 교수법이라는 건 피아노 가르치는 방법인데 소나티네 하면은 그동안 이제 아이들이 어느 정도 피아노 좀 치고 나서 콩쿨 같은 거 나갈 때 그리고 뭔가 뽐내고 싶고 뭔가 정말 곡다운 곡을 칠 때 시작하는 그런 곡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빠질 수 없는 교과서 같은 그런 곡인데 문제는 이제 선생님들하고 늘 그걸 갈등을 해요.
예, 예. 그렇죠.
왜냐하면 선생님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왼손 작게 하라고 그랬는데 뭐 소리 좀 거칠게 내지 말라고 그랬는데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고 선생님은 선생님대로 목이 아프고 애들은 애들대로 따라가지 않고 음악은 음악대로 이상하고 이제 그런 건데 제가 여기서 비밀이라고 한 얘기는 사실은 이 피아노 교수법도 어떤 방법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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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똑같은 말도 어떻게 전하면 너무너무 잘 알아듣는데 애들이 유치원의 선생님들이 이렇게 말하면 너무너무 아이들이 말 잘 알아듣는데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조용하지 않는 그런 법처럼 제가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여러 가지 그 원리들을 좀 아이들의 그 눈높이에 좀 맞추려고 했어요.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네.
그게 이제 재밌고 쉽고 선생님은 쉽게 가르치고 애들은 재밌고 어떻게 하면 애들 재밌게 할까 그런 생각하다가 그러면 애들이 재밌는 게 뭘까, 그 나이 또래 아이들이 흥미로워하는 게 뭘까라고 생각하다가 이야기, 또 그다음에는 스티커, 예, 그러니까 스티커 같은 거 아이들이 이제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하는 것보다 왜 우리 컴퓨터 같은 거 보면 앞에 모래시계가 나오잖아요.
네. 네네. 재밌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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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워글라스. 그러면 저희는 꼼짝없이 기다려야 돼요.
네, 네.
아무리 아무리 눌러도 꼼짝 안 하죠. 스크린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워글라스가 없어질 때까지.
그렇죠.
그거는 아무 얘기를 안 해도 그 아워글라스가 저희한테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기다려 이런 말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아워글라스라는 것을 스티커로 만들면 아이들은 쉼표 같은 때 막 빨리 나오고 싶을 때 그걸 딱 붙여주는 거죠. 그러면 아이들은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컴퓨터에서 날마다 보던 그 아이콘이니까.
예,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소통을 일으켜서 선생님도 재밌고 아이들도 쉽고 이렇게 만드는 어떤 방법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아노 하면은 좋다가도 어느 정도 시간이 가면 아이들도 치기 싫어하고 선생님들도 가르치기 힘들고, 예, 여러 가지 <laughs> 네, 그런 고충이 있어요.
<laughs> 제가, 네, 제가 이렇게 하루에 8시간씩을 피아노를 가르치고 그랬는데, 제가 사실은 목에 폴립이 생겨서 수술을 한 적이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한 2년 전에.
아, 예, 예, 예.
아, 그때 제가 정말 힘들었던 게 말을 못하니까 선생님이.
네.
근데 문제는 말을 못하는 거 정도가 아니라 똑같은 말을 계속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럴 때 이런 방법을 사용하니까 아주 좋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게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네. 네.
되도록이면 말을 조금 하고 뭔가 더 알아듣고, 예.
네, 아이들은 더 알아듣고, 예, 커뮤니케이션은 더 되고, 이런 거예요.
네, 네, 네.
예.
피아노는 치고 싶은데 치기는 힘들고 어렵고 하는 학생들에게 혁신적인 희소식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박사님, 오늘에 이르기까지 참 그냥 된 것이 아니라고 생각 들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과정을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어릴 때부터 피아노 하는 사람들은 다 어릴 때에서 엄마 손에 이끌려서 또는 흥미롭게 시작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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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제가 특별히 이 피아노 연주 쪽이 아니라 피아노 교수법 쪽을 하게 된 이유는 제가 기억이요.
네, 네.
어릴 때 한 뭐 8살, 9살 이럴 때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바이엘 체르니 이런 걸 공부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놈의 체르니가 그렇게 싫어갖고 제가 한 두 번, 세 번 그만둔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엄마가 제발 좀 체르니 30번까지만 해라, 40번까지만 해라 했는데 저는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예, 맞아요.
왜 이렇게 피아노가 재미없어야 되냐.
네, 네.
근데 왜냐하면 제가 피아노가 좋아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꼭 중간에 그 과정 때문에 제가 피아노 그만두는 거예요.
네.
그럼 엄마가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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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렇게 연습 안 할 거면 관둬라. 그럼 전 또 관두긴 싫은 거예요. 그 싫음의 연속이었어요.
예, 네.
그러다가 이제 저는 이제 예원예고를 나오고 이제 음대를 들어갔는데 이제 뭐 하라 그러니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했는데 이제 졸업을 하면서 도대체 피아노를 왜 이렇게 배워야 하지?
네.
그리고 많은 애들이 그렇게 피아노가 싫었던 아이들이요. 커서는 괜히 없다, 후회한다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후회하죠. 맞아요.
그렇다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계속하게 하지 못하는 거는 뭐가 문제지? 라고 생각을 했더니 그거는 가르치는 방법의 문제라는 생각이 들고 문제 아이는 없고 문제 부모만 있을 뿐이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문제 학생은 없고 결국 문제 선생님만 있을 뿐이다.
선생님. <laughs> 맞습니다.
라는 그런 격언이 생각이 나면서 결국은 우리가 얘네들을 어떻게 소통하고 가르치는가의 문제가 아닐까.
음, 네, 네.
근데 이 부분을 좀 연구를 하려고 그랬더니 300년 전이냐 200년 전이나 100년 전이냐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너무나 똑같이 가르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뭔가 혁신적인 방법이 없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다가 제가 이런 쪽으로 가게 됐고, 제가 그런 아이디어들을 좀 생각해서 나온 것들이 이제 한국에서부터 한 30년 전에 제가 이제 한국에 돌아가면서 피아노 교수법에 대한 그 교과서 같은 How to Teach Piano Successfully라는 베스틴이라는 책도 교과서처럼 번역을 하고, 또 피아노 선생님이 주는 9가지 선물 이런 책들이 이제 굉장히 그 대학교에서 피아노 교수법 교재로 쓰면서 뭔가 혁신적인 방법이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될까?
맞아요. 네네. 네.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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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은 소통이다. 언제나 문제는 소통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소통의 한 방법이 무엇이 있으면 좋을까라는 것들을 생각하게 됐고, 그 소통의 한 방법으로서 이제 아이들을 여러 가지 이제 뭐 만화책, 동화책, 스티커 뭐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해서 아이들과 소통을 시작을 한 것들이 상당히 효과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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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그냥 재미만 있는 게 아니라 소리도 좋아지고, 제가 예를 들어서 소리를 들어야지 되는 거면 그냥 소리 좀 들어, 음악 좀 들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귀가 한쪽이 큰 그런 스티커가 있어요.
음, 그렇죠. 네, 네.
그 아이 얼굴에. 그러면은 왼쪽 귀가 큰 스티커는 치기 전에 소리가 어떤 소리가 나야 될까라는 것을 듣는 거예요.
네. 네. 아, 네네.
또 반대쪽으로 오른쪽에 있는 큰 귀에 있는 그런 스티커는 예를 들어서 치고 나면 여운이 남잖아요.
네네.
그 여운을 끝까지 듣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 치면 그만두는데 그거를 들으면 그 소리가 작아질 수밖에 없는 그 소리를 듣기 때문에 그 다음 음을 꽝 치지 않고 그 앞에 걸 생각해서 연결해서 치게 돼요.
음.
그러니까 피아노에서는 참 그 레가토라는 거 연결하는 게 참 안 돼요.
아, 예. 네, 그럼요.
노래는 너무나 연결이 목소리니까 잘 되는데 이 피아노는 건반 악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타악기적인 요소가 있어서 레가토, 즉 이렇게 노래가 안 되는데 그거를 붙여주는 순간부터 애들이 너무 잘 듣는 거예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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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방법들을 한번 찾아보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만들고 시도를 한 것을 이제 그 미국에는 그 CM 테스트라고 해서 아이들 그 대학교 들어갈 적에도 그 급수 시험도 있고 그래요.
네. 음, 네. 있죠. 네, 1년에 한 번씩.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런 그 음악교사협회라는 MTAC, MTNA 이런 것들을 가면서 거기 출판사들의 이 책들을 보니까 그런 책은 도대체 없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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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그 헬 레오나드라고 굉장히 큰 출판사가 있었는데 세계에서 제일 크다는 그 음악 출판사의 그 편집장한테 내가 이런 책을 만들려고 하는데 혹시 관심 있냐 그랬더니 보시면서 이런 책은 미국 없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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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자기네하고 꼭 했으면 좋겠다고. 그게 1년 전 얘기고요.
아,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번역 시작하고 또 그다음 미국 그거에 맞게 시작했습니다.
네. 네, 정말 그래요. 성악도 참 레가토가 쉽지는 않은데, 예, 피아노는 참 더더욱이, 예, 참 쉽지 않은 부분, 네, 그런 결정이 있는 부분들을 연구하셔서 참 이게 좋은 방향으로 접목을 하셨고, 또 이런 스티커를 통해서, 예, 참 보급을 하시면서, 굉장히 누구도 할 수 없는 그런 아이디어를 주셨는데요. 저는 하나님이 특별히 주신 그런 지혜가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네. 그렇죠. 예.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 인격적인 만남. 네.
사실은 제 이 소나티네의 비밀도 비밀이잖아요. 제가 요 전에 만든 책이 피아노 선생님이 주는 9가지 선물이라는 책이에요.
그렇죠.
제목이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선물이라는 건요, 자기가 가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받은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정말 찾으려고 애쓰고 했을 때 그런 지혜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는 일종의 깨달음이구나.
네, 네. 그렇죠.
그리고 그 깨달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그래서 이 선물이기 때문에 나도 다시 피아노 선생님이 주는 선물로 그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 그런 고민을 하는 학생들 또는 선생님들한테 선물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선물책을 먼저 만들었고, 그 다음에는 그러고 나니까 그 안에 있는 비밀이 너무 커서 그 비밀 하면은 사람들이 왠지 보고 싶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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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비밀, 깨달은 비밀을 제목으로 이렇게 놓은 겁니다. 네.
아, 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선물, 지혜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박사님이 이렇게 되기까지 누군가가 뒤에서 기도 많이 해주셨을 것 같은데요. 소개하실 분 있으신가요?
네, 네. 아, 그럼요. 예. 물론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음악을 하고 싶어 하셨는데 못 하셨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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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늘 제가 음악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제가 또 last name이 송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 이름을 얘기를 하면 다 네 이름은 항상 뮤지컬하다 이런 <laughs> 얘기를 항상 하더라고요.
네, 송. <laughs>
제 또 영어 이름이 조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이 송 하면은 즐거운 음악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너무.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억도 쉽고, 그래서 이런 일이 됐고, 또 주변에 제가 이런 소망을 품었을 때 그것을 끊임없이 제가 좌절할 일들이 많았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이 그것은 하나의 또 하나의 기회고, 더 나비가 되기 위해서 그 고통의 시간들을 겪었어야 하는 그런 거죠.
그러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항상 이거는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거는 항상 개척자 같은 정신이기 때문에 그 길이 없는 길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요.
예, 근데 이제 주님이 항상 그 이사야서의 말씀처럼 내가 이 백성을 위해서 나를 지었는데 내가 나를 찬양하게 하려 함이라. 또 사막에 또 그 광야의 길을 만들어 주시는 거.
네. 네.
그래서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길을 만들어 주시는 거구나.
네, 네.
길을 만들어서 가게 하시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따라오게 됐습니다.
네. 누군가가 뒤에서 함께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서포트를 해줬을 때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들고요. 남편은 어떻습니까? <laughs> 얼마나 편할까요?
<laughs> 저희 남편 집안이 좀 음악을 했어요. 어머님도 음대 나오시고 우리 신우들도 다 같이 예원 예고 동창들이고 또 어릴 때 나가서 외국에서 교수들을 하고 있는 음악가 집안이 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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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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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에 대한 이해는 쉬웠지만 또 한편으로 재미있다고 보면 저희 신우들이 말하자면 이제 연주 전공으로 아주 국제적인 콩쿠르 입상을 한 분들이세요.
네, 네. 그렇죠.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가 하면요. 사람들은 저한테 다 너 좋겠다. 이렇게 음악하는 집안에 시집가서 좋겠다 이랬어요. 근데 정작 저는요.
네,
항상 우리 신우들이 워낙 잘했어요. 예원 다닐 때도 항상 1등만 했던 친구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는 여기 오면은요, 제 피아노 실력으로는 인정을 못 받아요. 제가 미국서 그래도 나름 학교도 또 1등으로 졸업하고 막 그렇게 여기서 학위까지 하고 들어갔는데 제가 귀국 독주회 했더니 저희 어머님이 뭐라고 그러셨냐면요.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아유, 왜 이렇게 힘든 거 하냐. 그냥 너가 이렇게 너무 그런 하지 말고 애들 낳고 잘 사는 거가 더 좋은 거다.
어, 네.
분명히 옳은 말씀이시긴 한데요. 저는 서운한 거예요. 어머, 왜 우리 신우들은 이렇게 다 세계적으로 가게 하고 어머님 나한테는 그러시나 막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많은 세월을 흐르면서 보니까 저는 보니까 이 연주 쪽으로 갔었다면 저는 아예 고등학교쯤에 외국을 나갔어야 됐겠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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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한국에서 대학까지 졸업을 하면서 있어서는 어떤 국제적인 발판을 마련하기에는 이미 늦은 부분이 있어요.
아, 예. 어,
확실히. 그 당시엔 그랬어요.
그렇군요.
요즘은 또 많은 좋은 선생님들이 들어오셨지만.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보니까 저는 이렇게 그 커뮤니케이션 쪽에 뭐랄까 재능이 있다는 거를 30살 넘어서 알게 됐어요.
네. 음, 네, 네.
예, 예를 들어서 어떤 외국 교수가 와서 우리나라에서 마스터 클래스를 해서 아이를 가르치는데 못 알아듣고 애들이 금방금방 그걸 못 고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옆에서 통역을 할 때 그 선생님의 이야기를 좀 쉽게 설명을 해줬더니 아이들이 그 자리에서 고치는 걸 보면서 내가 이런 쪽에 재능이 있나?
어, 아, 네네네. 아, 네.
그런 걸 처음 알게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그 이후에 제가 알게 된 것이 아, 나는 다른 것보다도 어려운 개념, 애매한 것들을 쉽게 설명해 주는 거에 대한 어떤 약간의 그런 재주가 있나 보다.
네네네. 그런, 네. 어떤, 음, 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피아노 선생님이 주는 9가지 선물도 그렇게 어렵고 굉장히 헷갈려하고 선생님들도 가르치기 힘들어하는 부분들을 제가 가려운 데를 긁어줬다.
네. 네. 네.
뭐 이런 표현들을 하시더라고요. 그 책들을 보면서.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쪽의 재주를 주님께서 이제 이쪽으로 개척하게 하셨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네.
그렇죠. 예. 잘 발견하셨어요.
네.
예, 어려운 통로를 쉬운 통로로 하나님 가게 하시는 그런 아주 특별한 재능 주셨는데 얼마나 그 은사가 귀한지 참 많은 분들이 배웠는데 어떤 분들은 참 쉽게 설명하는데 어떤 분은 굉장히 어렵게 설명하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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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애들 다 질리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교수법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주님도 근데 성경에서 보면 이렇게 막 신학자 이름 얘기하면서 그렇게 설교 안 하시고요.
어렵게 안 하셨죠?
네, 정말 잘하시는 설교들은 애들도 들어도 어른도 들어도 다 이해가 되는, 다 끄덕거리는 설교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럼요. 네, 네. 다 알아들었고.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너무 참 감사하고요. 네, 얼마 전에 이 소나티네 비밀을 소개해서 호응을 받은 그런 행사를 하셨나요?
네네. 네네. 지난번에 산타클라라에서 지난 6월 말에 MTAC라고 캘리포니아 음악교사협회 그 1년 컨벤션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작년에는 LA에서 있고 또 아마 내년에도 LA에서 있는데 이제 격주로 Northern California, Southern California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그 헬 레오나드의 쇼케이스에서 제 책에 대해서 인터뷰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발표해서 제가 너무 뿌듯하고 감사했어요, 주님께.
네, 네, 네. 네, 네, 네. 정말 얼마나 그 영광.
네. <laughs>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사실은요, 이게 서양 음악이잖아요.
<laughs> 네, 감사해요.
예.
그렇죠.
근데 서양 음악은 우리는 정말 100년 동안요, 맨날 수입만 해다 썼어요.
그렇죠.
바이엘부터 시작해서 지금도 수많은 미국의 교재들이 그저 앞을 다투어서 들어와서는 로열티 내고, 우리는요, 떴다 떴다 비행기 배우는 게 아니라요, Hot Cross Bun을 배워야지 되는 그런 음악이었는데, 제가 이 말하자면 서양의 거꾸로 음악 교수법을 거꾸로 한다는 그런 의미는 생전 처음 있는 일이고, 그런 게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요. 네. 네. 그럼요. 네. 네. 우리 한국의 영광이에요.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네, 너무 감사하고, 제가 사실 어릴 때부터 그런, 왜 우리나라 교재 나가면 안 돼?
<laughs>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죠. <laughs>
우리나라 애들이 피아노 더 잘 치지, 미국 애들이 더 잘 쳐? 막 이런 생각이 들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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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한국의 사람 거 배워야지. 왜 우리가 거꾸로 미국에 있는 모든 대학은 동양 아이들이 다 휩쓸고 있고, 무슨 콩쿠르에도 다 동양 애들이 되는데 왜 교재를 미국 거를 배워야 되지?
네, 네. 네.
이런 question들이 들은 거죠.
그렇죠.
네.
네. 아무나 그런 생각 안 드는데.
아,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정말 그것도 하나님 주신 정말 은혜라고 제가 생각 들고요.
네. 네.
이렇게 책을 몇 개를 이렇게 출판하시면서 참 보람도 많이 있으시고 또 앞으로 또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계획을 또 하나님께서 박사님을 통해서 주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앞으로는 어떤 교재를 또 연구하고 싶으세요?
네. 아, 네. 뭐, 앞으로는 동화책으로 또 피아노를 만들고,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이야기 속 안에서 또 사실은 이제 복음 안에서요.
네. 네.
제가 사실은 동화는 먼저 만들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Kingdom of Da Capo, 그래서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엘리제의 이야기를 만들어서 아이들이 그걸 선교 쪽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것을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제가 이렇게 아무리 만들어도 피아노 선생님들은요, 어떤 보통 있냐면, 내가 뭐 그거 다 아는데 이걸 또 배우냐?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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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이런 생각들이 있는 거예요.
그건 아닌데.
네, 사실은 가장 훌륭한 선생님은 계속 배우는 선생님이라고 저는 신조를 갖고 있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전에 배운 대로 가르치면은 아이들은 다 도망갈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저를 키운 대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그 주님의 방법으로 아이들 다시 키워야 되듯이 이 교수법에 대한 것도 새롭게 우리가 배워서 좀 더 좋은 소통의 방법이 없나 계속해서 좀 배우는 그런 선생님들이 좀 배우시면 그게 정말 더 좋을 텐데, 예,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럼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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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세가 필요해요. 네.
네, 네,
겸손하게, 겸허하게 <laughs> 배웠으면 좋겠고요.
네.
앞으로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네.
네.
그래서, 8월 말에 다시 뭐 또 아틀란타 조지아에 있는 대학교에서 그 제 이 책을 갖고 세미나가 있고요.
네. 아, 네.
예, 또 7월 말에 있는 또 그 시카고에 있는 컨퍼런스에서 헬레나에 대해서 이걸 발표해 주신다고 했고, 또 제가 이것 말고도 왜 그 성격 쪽에 기질, 남편 성격만 알아도 행복해진다 이런 책 만들면서 이 아이들의 기질에 따라서 피아노를 가르치는 방법이 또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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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왜냐하면은 추상적인 아이가 있고 현실적인 선생님이 있을 때 소통이 안 되는 부분, 결국 소통 이야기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넷으로 나눠서 형태를 크게, 그래서 스케일의 비밀이라고 해서 이거는 소나티네의 비밀인데, 그런 책이 한국에서는 이제 출판이 됐고, 그것을 이제 점점 이제 영어로 또 만들어서 연속해서 이 헬레오나다 하고, 네, 계속 해야 되는 일이 제가 또 남은 숙제입니다.
네. 네. 이 주류사회 또, 아, 네, 정말, 네, 우리 박사님께서 앞으로도 계속 정말 귀한 좋은 책 많이 해서, 이 땅에서 음악을 많이 즐기고 또 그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께 또 영광 돌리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네, 연구 많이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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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네.
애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참 우리 아이도 이렇게 가르칠 수 있을까, 또 예, 음악에 관심이 있지만 자신이 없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네.
우리 박사님께서는 어떤 방법으로 그들에게 챌린지를 좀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아이들이, 우리 아이가 재주가 있을까 이렇게 하시는 부모님한테요. 아, 저는 주님께서 저희한테 태어날 때 마치 컴퓨터를 사면은 소프트웨어가 같이 따라오는 부분이 있잖아요. freeware라고. 그런 것처럼 저희에게 어떤 음악에 대한 귀 아니면은 그 감정에 대한 소프트웨어를 갖다 주셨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부르면 꼭 기도를 막 열심히 안 해도 그 안에 치유가 되듯이 음악을 들으면은 자기가 음을 뭐 금방은 못 맞춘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감동이 되는데, 그렇다면은 음악도 일종의 말하자면은 그 몸으로 하는 그런 특히 악기 같은 건요.
네. 네. 네.
성악은 아니더라도 성악은 이렇게 우리 김수현 아나운서님처럼 이렇게 예쁜 목소리를 가지셔야지 되는 게 좀 있지만 기악은 악기를 통해서 자기의 목소리를 내는 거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 몸을 어려서부터 잘 만져주면 이미 희노애락의 감정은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음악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배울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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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또 이 손이라든지 아니면 단단하게 만드는 거라든지 아니면 소리에 대한 감각 같은 것도 어려서부터 키워주면은 얼마든지 만들어줄 수 있어요.
네. 네. 네.
중요한 거는 이제 좋은 선생님을 좀 만나고 또 너무 아이들이 질리지 않을 수 있도록 그 과정을 어머님께서 잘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귀한 말씀입니다.
네.
네, 우리 박사님은 지금 한국에 계시죠? 네.
네, 주로 한국에 있습니다.
네, 지금 교수 하시고 계시나요?
네. 네, 그동안 제가 숙명여대에서 오랫동안 5년간 교수를 했고요.
지금? 네. 네.
그 전에 이제 연세대학도 강사로 있었고, 지금은 제가 사실은 4년 전부터 주로 여기서 이런 활동을 하고, 제가 예전에 UCLA 박사학위가 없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갖고 제가 그 이후에 아무래도 박사학위가 없으니까 활동하는데 지장이 있어서 박사학위도 하고, 또 제가 또 피아노 교수법에 대한 박사학위가 좀 필요했고요.
아, 예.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카운셀링 쪽에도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공부도 좀 해야지 되겠다 싶어서 아이들하고 한 4년 전에 같이 와서 주로 여기에 있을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예. 아이들도 음악 공부 하나요?
네. 네, 네. 저 아이들이 좀 많아요. 네, 제가 아이가 4명인데요.
네.
<laughs> 그 중에 큰아이 둘은 제 후배가 돼서 예원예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 이제 유럽에서 공부하다가, 2년 전부터 둘째 아이는 바이올린 전공 USC에 있고요.
네. 뷰티풀. 아, 정말요. 네.
큰 아이는 이번 9월부터 또 이렇게 USC에 박사학위로 다 같이 이제, 그 전공 필수를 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네. 네. 아, 예.
네.
엄마의 음악의 흐름이 자녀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쳤고 자녀들이 또 모두 열심히 공부해서 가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귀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번 오늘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이렇게 또 이런 Christian Herald 늘 보고 있었는데 정말 이제 저희가 그냥 그 복음을 그냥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삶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 안에서 그 자기가 준 영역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또 뛰어난 일들을 만들어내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는 것들이 다른 또 우리 크리스찬의 그 후배들한테 좋은 모델이 되어야지 되겠고 또 저도 그런 모델들을 바라보면서 가야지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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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세상보다 더 뛰어난 다니엘과 같은 그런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소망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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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